시흥시가 오는 6월 30일부터 저소득층의 생계부담을 덜어주고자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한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및 아동 양육비를 수급하는 한부모 가족이 해당된다. 4인 기준 100만 원, 차상위 가구는 4인 기준 75만 원이며 급여 자격별, 가구 원수별로 차등 지급할 예정이다. 시흥시와 서울대가 함께하는 교원 연수 프로그램 스누앱이 여름학기 연수 참가자를 모집한다. 스누앱은 교육적 요구와 환경에 부합하는 직무 연수를 통해 시흥시 교원의 역량을 한층 강화하는 프로그램이다. 과정은 7월 말부터 8월 중순까지 프로그램별 3에서 5일간 총 15차시씩 진행된다. 시흥시는 지난 20일 시흥청년축제기획단 흥플러 위촉식을 시작으로 시흥청년축제의 본격적인 준비를 알렸다. 슬로건 구상과 제안, 프로그램 기획 구성, 대내외 홍보 및 네트워킹의 역할에 집중할 흥플러는 지난 5, 6월 공개 모집을 통해 총 15명으로 구성돼 6월부터 10월까지 활동을 펼친다. 미르산업이 지난 21일 신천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후원금 500만 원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나눔의 가치를 실천해 주위를 훈훈하게 하고 있다. 김포시에 소재한 미르산업은 포장 패키지 전문 생산업체로 2012년부터 11년간 해마다 1,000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하며 이웃사랑 실천에 적극적이다.